안녕하세요. 오늘은 강물이 흐르고 산을 끼고 자리한 전원주택 또는 펜션에 적합한 땅을 소개하고자 합니다. 노동리에 있는 평당 15만원 부지입니다. 바로 이것은 우측에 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고 저 앞으로는 산과 그 밑으로 또 강물이 아름답게 흐르고 있습니다. 저 앞쪽으로는 부촌리 마을 일부가 보이고 있고요. 저 멀리는 사방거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이것은 바로 들어가는 진입로입니다. 진입로 바로에는 그 초등학교가 있으면서 같이 거기를 쓰고 있습니다. 바로 저 보이는 앞이 매물입니다. 여기 깨끗이 정리되어 있는 이 논들이 바로 오늘 보고자 하는 땅의 일부가 되겠습니다. 지금 우측으로 보이는 이 논이 오늘 내놓은 그 매물이, 이 지역은 바로 1128, 1129, 닭 779.8평입니다. 바로 이것 두 필지 가격은 1억 1,700만원이 되겠습니다. 아주 반듯하고 깨끗합니다. 우측으로는 초등학교 담을 끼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